안녕하세요. 오늘은 BMW 재고리스트 보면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현재 재고량이 역대급으로 많은 가운데 일부 차종들은 추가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할인뿐 아니라 추가적인 프로모션도 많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차종에 따라서 무이자 또는 저금리 조건과 리스, 렌트 이용 시 우선 배정이 가능하고요. 납입금도 차종에 따라 삼 개월에서 팔 개월치까지 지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보조금이 추가되어 전기차 할인이 줄었지만 보조금 덕분에 오히려 더 좋은 조건이 되었습니다. 그럼 최대 조건으로 구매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은 모든 딜러사 비교를 해보는 것입니다. 이건 당연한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같은 A 딜러사라고 할지라도 영업사원마다의 할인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할인이라는 것은 영업사원들이 본인들의 수당에서 빼줘서 할인에 포함시킨 경우도 많습니다. 문제는 이 수당이 많이 판매하는 딜러일수록 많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딜 가서 계약을 하시더라도 무조건 판매량이 많은 영업사원을 만나야 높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그 할인 금액이 과연 최고의 할인 금액이고 정확한 금액이 맞을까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왜냐하면 할인 금액은 현재 재고 상황과 그 딜러의 수당 정도, 추가 할인 등 여러 가지가 조합되어서 조건이 나온 것인데 고객의 상황은 전혀 고려되지 않은 상태에서 보여주기식 할인 금액을 이야기하는 것뿐이라 제대로 된 할인 금액일 리가 없습니다. 저희가 알아봐드리는 할인 금액은 남다른 판매량을 자랑하는 딜러분들의 최고의 할인과 고객님의 상황에서 가장 유리한 조건이 어디인지를 확인해드릴 수 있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은 어느 쪽으로 선택해야 하는지 헷갈리실 텐데요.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딜러사들은 매달 조건이 바뀌는데요. 이 조건이라는 건 보유하고 있는 재고에 따라서 할인 금액을 다르게 적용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딜러사에서 A라는 차종은 재고가 많고 B라는 차종은 재고가 없다면 A라는 차종에 할인을 더 많이 몰아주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와우.
즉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고 저렴한 차종이 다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재고량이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그에 따른 조건이 매번 바뀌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일을 대신 해드리는 겁니다. 캐피탈을 이용하신다면 할부, 리스, 렌트 같은 상품들은 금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나 리스, 렌트 같은 경우 신차 영업사원에게 그냥 맡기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문제는 대부분의 신차 영업사원들은 직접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제휴된 캐피탈 중에서만 선택해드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에 리스, 렌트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에게 맡기셔야 다양한 캐피탈 중에서 금리 저렴한 곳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리스, 렌트 전문가들이 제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